다시 저를 따라서 하시죠. 마르다와 마리아. 이 내용은 우리가 다 잘 아는 내용일 거라고 봅니다. 적어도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다 잘 아시겠죠. 그래도 한번 정리하면 마르다와 마리아가 서로 자매인데 마르다가 언니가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심방 요청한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이제 심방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도 열심히 또 음식을 준비해서 대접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교회는 교회로 오는 대심방을 하다 보니까 음식을 차릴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식사 시간에 맞춰서 이제 대심방을 하는 구역들이 많이 있고요. 끝나고 이제 담임 목사와 교역자들 식사 대접한다고 또 그게 시간이 안 되면 제가 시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하다 보면 그러면 또 떡이나 이런 것도 준비해서 오시는 분들이 구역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일을 하려고 하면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언니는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동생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 아래 앉아가지고 열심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네요. 그러니까 언니가 화가 났습니다. 나는 이렇게 바쁜데 마리아는 그곳은 예수님 발밑에서 말씀만 듣고 있으니까 이제 불만이 생긴 거죠. 불평이. 그래가지고 좀 도와주라고 좀 하세요, 예수님. 왜 예수님 가만히 놔둡니까? 예수님 같이 이렇게 말씀 전하고 듣고 그러는데 그래도 도와주라고 해야지. 예수님한테 오히려 불평을 하는 거예요. 마리아한테, 자기 동생한테 얘기하면 되는데, 야 마리아 너 이리 와봐. 너 왜 나 지금 바쁜데 거기 앉아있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에게 불평을 합니다. 예수님에게 가가지고 좀 봉사 좀 하게 해달라고, 같이 일 좀 하게 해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신 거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거는 41절, 42절 예수님의 답변이거든요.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 속에서 몇 가지 봉사의 원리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뭘 나누겠다고요?
예, 봉사의 원리. 첫째는요, 꼭 해야 된다는 겁니다. 꼭. 우리 모든 성도들은 누구든지 간에 봉사를 꼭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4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마리아가 여기서 예수님 발밑에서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봉사를 안 했을까요? 아닙니다. 봉사를 한 거지요. 왜 그러냐면 한 가지만이라도 해라. 하지 말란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비록 이 자리에 이제 예수님의 발밑에 앉아서 말씀 듣는 데 집중했을 뿐이지, 이 시간에 그렇다고 해서 마리아가 아무런 일도 안 하고 아무런 봉사도 안 하고 또 예수님을 섬기는 어떤 일도 안 했다. 그것은 아닙니다. 그건 분명하지요. 예수님께서도 저는 이 말씀을 듣고 참 감사했어요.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이런 말씀 하지 않고 그냥 오히려 마르다를 꾸짖기만 했으면 언니를, 그러면 야, 교회 봉사는 안 해도 되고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그래서 무언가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리언교회라고 하는 곳에서 이제 부목사 생활을 얼마 동안 했는데요. 거기서 했던 교회 중요한 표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1인 1사역 운동을 했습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은 한 가지 일이라도 꼭 하자. 그래가지고 다 이렇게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다 일을 그만두고 한 가지만 해라, 그런 의미는 아니잖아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여러 가지 일을 하는 사람들은 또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또 너무 그것 때문에 뭐 탈진하거나 힘들지 않는 한 일을 한 사람이 일을 여러 가지 해도 어떻게 보면 또 일을 더 잘해요. 일을 잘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해도 잘합니다. 또 일을 전혀 안 하거나 못하는 사람들은 한 가지 일도 제대로 못하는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하든지 예배와 별개로 몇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만이라도 주님을 섬기고 봉사하는 일을 꼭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요, 이렇게 봉사를 하되 말씀 중심, 예배 중심으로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말씀 중심, 예배 중심. 따라합시다. 말씀 중심, 예배 중심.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봉사하고 사역하고 섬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르다는 처음부터 아주 그냥 예수님 섬기는 것은 잘하긴 했지만 또 예수님을 초청하는 것도 참 잘했습니다. 그런데 말씀 듣는 일, 또 예배 드리는 일, 이런 일들은 등한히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할 것이다. 예배 드리겠다고 하는 이것, 하나님 앞에 말씀 중심으로 살겠다고 하는 것, 이것을 결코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교회 사역은요, 봉사해야 되고 반드시 봉사해야 되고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은 예수 믿는 것 자체만으로 그 목적이 완성됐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것 자체로 모든 목적이 다 달성됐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가시겠죠. 그것이 목적이라면. 그게 아니라 이 땅에 살아서 하나님 앞에 전도도 하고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또 얼마나 또 다른 사람을 구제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섬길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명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땅에 우리가 존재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봉사를 꼭 해야 되지만 철저히 말씀 중심, 예배 중심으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과 실라가 전도 사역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죠. 그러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는데요. 감옥에 그 밤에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예배 생활 중심으로, 말씀 중심으로 그렇게 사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한 나라의 총리입니다. 그런데 하루에 3번씩, 그것도 꼭 자기 집에 가서, 아마 총리 관저가 따로 있었겠죠. 그 왕궁 가까이에. 거기에 가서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성전을 바라보면서, 성전에 갈 수가 없으니까, 성전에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여건이 안 되니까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루에 3번씩 기도했다. 얼마나 바쁘겠습니까? 얼마나. 또 그리고 바울과 실라는 전도 사역하다가 붙잡혀서 얼마나 매를 맞고 피곤하고 힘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 중심, 예배 중심으로 모든 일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꼭 봉사하시고 그 다음에 말씀 중심, 예배 중심으로 사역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요, 봉사하되 감사함으로 해야 됩니다. 한번 합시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봉사하라. 네. 마르다는 41절에 보니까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이렇게 돼 있거든요. 봉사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지치는 거죠. 입력이 없는 입력이. 무언가 봉사는 사역이니까 출력이 나가는 거거든요. 그런데 입력이 없으니까 이게 힘이 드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함으로 늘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봉사해야 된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하나가 있어서 감사에 대한 내용인데요. 재밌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조그만한 시골 교회에 믿음이 좋은 집사님이 계셨답니다. 배추밭을 이렇게 메고 있는데 가을 햇볕은 뜨겁고 잡초는 끝없이 이어져 있는 거예요. 뭐가 이어져 있다고요? 잡초. 그때 마귀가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너 이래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냐? 이렇게 잡초가 무성한데, 저야 농사를 져본 적이 없지만 옛날 사택에 거기다가 텃밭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고추도 심고 토마토도 심고 방울토마토도. 그런데 왜 그렇게 잡초가 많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그 좁은 데도. 그래서 그 잡초 뜯는 게 일입니다. 참 이 텃밭 가꾸거나 농사하시는 분들은 참 정말 보통 일이 아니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야, 너 이래도 감사할 수 있냐? 그렇게 잡초가 막 무성한데 그 집사님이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려고 한참을 생각하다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많은 잡초가 메뚜기처럼 이리저리 뛰어다니지 않고 한자리에 있어서 제가 잡초를 다 뽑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를 했다는 거예요. 물론 실제는 아니겠죠. 근데 말이 재미있어서 어떤 방법이 됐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감사할 조건을 찾고 또 그 감사를 표현했다 하는 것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 마르다가 열심히 봉사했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여러분 예수님을 섬기는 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오셨고 지금 그 예수님을 섬기는 거죠. 물론 바쁘기 때문에, 그리고 예수님 발밑에서 말씀만 듣고 있는 그 동생 마리아가 얄밉긴 하지만, 그래도 거기에 집중하지 말고 예수님에게만 집중을 하고, 내가 원래 예수님을 본인이 초청한 거잖아요. 여기 보면은 마르다가 초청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마르다가. 자기가 초청했으면 그러면 예수님을 섬기는 것 자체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보람있게 생각하고 섬기면 되는 거지. 마리아가 일을 하느니 안 하느니 그것 살피는 것은 2차적인 문제입니다. 사실은 도와주면 물론 좋겠지만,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을 주님을 섬긴다 하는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할 때 우리의 마음에 평안도 임하고 또 주님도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복되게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한 가지 이야기하고 마치겠습니다. 유명한 점술가인 백몬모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예언가, 역술가, 점술가입니다. 책을 집필했는데 이분이 사람들을 다 지켜봤대요. 사주팔자를 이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죽어야 할 사람, 망할 사람들이 있는 게 아니더라. 그런데 한 10% 정도는 망할 사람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 사주팔자 하는 사람들은 운명론을 철저히 믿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누가 이 사람은 어느 때가 되면 죽고 어느 때가 되면 살고 또 어느 때가 되면 망하고 어느 때가 되면 문제가 생기고 이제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런데 10%의 사람은 그대로 안 되더라는 겁니다. 10%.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사주팔자, 점술가, 뭐 역술가, 뭐 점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하겠죠. 다 사람은 운명이 있어서 운명대로 움직인다. 그렇게 점을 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10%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그 10%의 사람들이 두 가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공통점이 있답니다. 그 10%의 사람 거의 대부분이 기독교인이랍니다. 이거는 이분이 쓴 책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기독교인이다. 또 하나는 일반 교인이 아니고 성령 충만하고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고 진실된 예배자다. 이렇게 글을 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예배드리고 봉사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면 뭐 우리야 뭐 당연히 사주팔자를 믿지 않지만 사주팔자를 하는 사람조차도 기독교인들과 진실되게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 운명대로 가지 않는다. 이 사람은 죽어야 될 사람인데 죽지 않고 망해야 될 사람인데 망하지 않고 그렇게 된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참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선한 섭리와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뭐 데려가시기도 하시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어려운 일 당하기도 해요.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 찾고 또 하나님을 발견하는 사람은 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배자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열심히 봉사하지만 예배하면서 봉사하고 또 봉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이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인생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혹시 봉사하면서 불평하지 않게 하시고 걱정하지 않게 하시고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감사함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감사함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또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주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마음속에 깊은 소원이 있습니까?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악한 영 사탄 마귀 가난 병마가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 평안을 허락해 주옵소서. 자녀들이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기도하며 찬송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